하트 화분 나왔습니다. 판매 영상 한번 담아 볼게요. 여기 제일 작은 아이는 소주잔만 합니다. 그림도 전체적으로 다 그려주었고 큐빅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작은 사이즈라도 만들기 힘드니까 이 미니 콩분은 2만원 합니다. 여기 공분은 컵보다 조금 커요. 높이도 크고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다 그림 그려주었고 큐빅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. 강아지 진짜 귀엽죠? 저녁이라 화면이 좀 어둡게 나올 수 있지만 실제로 받아보면 진짜 밝고 예뻐요. 입구 사이즈고요. 화분 높이고요. 가로는 여기 앞부분 가로입니다. 가격은 4만원입니다. 얘는 우로 봤을 때도 이렇게 예뻐요. 얘는 중분이고요. 여기는 대품입니다. 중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림 다 그려주었고 큐빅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실제로 보면 밝고 반짝반짝하고 예쁩니다. 이 사이즈를 캡처해 주세요. 입구 높이 가로 8만원입니다. 이 아이는 대품인데요. 다리가 살짝 휘어가지고 할인 많이 들어갈 거예요. 전체적으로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. 큐빅도 이렇게 많이 붙여 있고 사이즈 엄청 커요. 네, 사이즈를 캡처해 주세요. 16만원인데요. 할인해서 10만원입니다. 으로 봤을 때 여기 꽃도 예쁘죠?
여기 4번, 이 아이도 컵하고 비교했을 때 많이 크죠? 전체적으로 그림이 다 들어있고 이렇게 그림 많이 그려주었어요. 뒷부분까지 큐빅도 많이 붙여있고 그림도 많이 꽉 차게 그려주어서 어느 쪽으로 봤을 때나 다 예뻐요. 입구, 높이, 가로, 얘는 10만원입니다. 얘는 여기 살짝 젊은 아이예요. 이 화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림, 큐빅, 보라색 화분인데요. 입구, 높이, 가로 16만원입니다. 대품입니다. 으로 봤을 때도 예쁘죠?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특대품입니다. 많이 크죠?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조, 사랑 백조, 큐빅도 다 붙어있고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. 가로 세로 18만원입니다. 핑크핑크하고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. 반짝이도 많이 붙여서 이렇게 전체적으로. 가로 높이 6만원인데요. 여기 구울 때 이렇게 살짝 깨지거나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어요. 괜찮은 분만 가져가세요. 6만원인데 만원 할인 들어갑니다. 시청해 주어서 감사합니다. 문의 전화 주세요.